주와 나. 주님과 나 사이는 어떤 관계일까? 멀리 하지 않지만 가까이 하긴 부담되네. 주를 믿지만 내가 주인 노릇 하고 싶은데 주님은 자꾸 주인 자리를 내놓으라 하네. 주님이 내 생명, 내 소유, 모든 것 되시니. 주님과 나 사이는 어떤 관계일까? 거절하지 못하지만 수용하기도 힘드네. 자기 집처럼 시도 때도 없이 오시려 하네. 피곤하고 집 청소도 하기 싫은데 어쩌나. 주님은 내 마음을 성전 삼고 거하려 하네. 교회에서 주여 하다가 세상에서는 나여, 구원 위에 주여 하다가 생활에서는 나여, 반쪽짜리 신앙에서 온전한 신앙 가지라. 내 자기 소유, 내 모든 것 주께 의탁하면 주님이 내 전부가 되어 주셔서 이끄시리. 주님과 나 사이는 어떤 관계일까? 날 구원한 것 감사하여 헌신하고 싶지만 내 생명까지 전부 내놓기에는 부담되네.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주었는데 너는 날 무엇 주느냐고 말씀하고 계시네. 주님과 나 사이는 어떤 관계일까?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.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리라. 노래하며 가끔씩 충성을 다짐하지만 내 자신과 내 가족은 부인할 수 없네. 교회에서 주여 하다가 세상에서는 나여, 구원 위에 주여 하다가 생활에서는 나여, 반쪽짜리 신앙에서 온전한 신앙 가지라. 내 자기 소유, 내 모든 것 주께 의탁하면 주님이 내 전부가 되어 주셔서 이끄시리.